최초의 청바지 브랜드이기 때문에 오늘 정보를 몰랐다면 정말 두 번, 세 번 보시길 바라면서 이런 패션 정보들을 머릿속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요, 패션 정보를 빠르고 굵직하게 가져갈 수 있는 패션 정보 컨텐츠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청바지 하면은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리바이스나 리, 랭글러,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가 많이 떠오르실 텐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많이 떠오르시는 건 바로 리바이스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리바이스의 한 라인인 리바이스 빈티지 클로딩, 즉 LVC라는 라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것도 제가 유튜브 최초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LVC라는 브랜드를 몰랐다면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브랜드인지 한번 봐볼까요? 일단 리바이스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대부분 사람들도 아시다시피 1873년에 최초로 청바지의 특허 승인을 받은 브랜드고요. 리바이스가 론칭 후부터 지금까지 역사가 이렇게 축적이 되고 있잖아요. LVC는 옛날 그 당시에 입었던 청바지를 복각을 해가지고 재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복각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복각이라는 단어를 알려드리자면, 복각은 과거 그 당시에 사용했던 원단이라든지 직조 방식이나 디테일적인 측면이나 디자인 같은 것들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디자인을 하는 것을 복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옛것을 그대로 복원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값은 조금 더 나갈 수밖에 없고요. 그만큼 옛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아하는 매니아층이 두터운 라인이 바로 LVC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LVC에 대해서 흥미로운 사실은 바로 태그이에요. 현재 리바이스라는 브랜드의 청바지를 보면은 리바이스의 그 뒷포켓에 보면은 레드 태그 있죠. 그 태그를 자세히 보시면은 리바이스의 E라는 영문이 소문자 E로 디자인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리바이스의 초기 모델들은 그 리바이스의 E라는 영문이 대문자 E로 디자인을 해서 태그를 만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복각을 하는 LVC라는 라인은 자연스럽게 리바이스의 레드 태그이 대문자 E로 쓰여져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알아야 될 사실은 LVC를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47501, 54501, 5501 이런 숫자들을 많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런 숫자들이 어떤 의미를 가졌냐면 앞에 그 두 자리 숫자 있죠. 그거는 연도를 나타내는 거고 뒤에 세 자리 숫자는 모델명을 나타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47501은 47년도에 생산한 501의 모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통 LVC를 입문하는 사람들은 47501과 54501을 보통 많이 찾으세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델에 대해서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47501은 좀 클래식한 슬림 핏의 실루엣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44년도 제품보다는 밑위 길이가 짧은 게 좀 특징입니다. 그리고 button fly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데, button fly 방식이란 지퍼가 아니라 단추 형태로 이렇게 잠그게 되어 있는 것을 button fly 방식이라고 해요. 그리고 LVC 팬츠를 보면은 단추의 형태나 소재가 연도별로 살짝살짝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점들도 캐치해서 보시면은 좀 옷을 보는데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재밌는 사실을 추가해드리자면 54501 제품 빼고는 LVC는 모두 button fly 방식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button fly 방식을 왜 사용하냐? 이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데님이라는 거는 보통 수축과 변질이 꽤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 최대한 유지시켜 줄 수 있도록 만든 방식이 바로 button fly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방식을 LVC에서 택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단추를 모두 채웠을 때 허리 부분과 복부 부분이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입었을 때 허리를 좀 조여주면서 안정감 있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button fly 방식을 채택을 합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단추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입고 벗기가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죠. 그 다음 54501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54501은 좀 더 tapered fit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LVC 팬츠 중에서 유일하게 button fly 방식이 아닌 이렇게 지퍼 플라이 방식으로 만든 디자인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LVC에 대해서 알려면 알아야 될 사실은 rigid랑 뉴린스에 대해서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rigid는 데님을 수축하기 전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soaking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rigid를 구매하시면 되고요. soaking을 하면 수축이 되기 때문에 보통 rigid 제품을 구매하실 때에는 자기 사이즈보다 한 두 사이즈 정도 up해가지고 구매해서 soaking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뉴린스는 수축 가공이 들어간 후이기 때문에 rigid 데님보다는 세탁을 해도 수축이 좀 덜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soaking을 해서 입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rigid 데님을 사시면 되고, 나는 정 사이즈로 soaking을 하지 않고 그냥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뉴린스 제품을 사시면 됩니다. 여기서 soaking이란 단어를 알려드리자면 그냥 쉽게 말해서 청바지에 물을 먹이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oaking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풀기 제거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아무 후처리되지 않은 이런 날것의 생지 데님은 풀기가 있어가지고 좀 빳빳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했을 때 살짝 그 착용감이 좋지 않을 수도 있고, 세탁을 하면은 이제 얼룩진 fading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soaking을 하곤 하고요. 보통 rigid 데님의 raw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rigid 데님을 사서 soaking을 하는 이런 느낌으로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LVC라는 브랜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면은 영상이 길어지고 복잡하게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이 정도 정보들만 알아도 LVC라는 브랜드가 이런 브랜드구나 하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충분히 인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요. 최초의 청바지 브랜드이기 때문에 오늘 정보를 몰랐다면은 정말 두 번, 세 번 보시길 바라면서 이런 패션 정보들을 머릿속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